건강검진의 심각한 부작용과 대책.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건강검진의 양면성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건강검진이 생명을 구할 수도 있지만 때로는 불필요한 걱정과 위험을 초래할 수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 포스팅은 국내 유명 의료진들의 관련 발표 내용을 정리했습니다. 여러분은 정기적으로 건강검진을 받으시나요? 혹시 대학병원에서 제공하는 프리미엄 건강검진 패키지를 고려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오늘은 건강검진의 필요성과 함께 과도한 검진이 가져올 수 있는 부작용에 대해 균형 잡힌 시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건강검진 정말 모두에게 필요할까요? 질병은 초기에 발견할수록 완치율이 높다라는 말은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특히 암과 같은 심각한 질환은 초기에 발견하면 생존율이 현저히 높아지는 것이 사실입니다. 위암의 경우 일기에 발견하면 오 년 생존율이 구십오 퍼센트에 달하지만 사기에는 불과 오 퍼센트로 급격히 낮아집니다. 하지만 서울대병원 한원식 교수의 연구에 따르면 모든 암 검진이 효과적인 것은 아닙니다. 일부 암들은 검진을 통해 발견해도 생존율 향상에 큰 도움이 되지 않으며 오히려 과잉 진단으로 인한 부작용이 더 클 수 있습니다. 암은 크게 두 가지 유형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일. 매우 빠르게 성장하여 초기에 발견하기 어려운 암. 이. 매우 느리게 성장하여 평생 동안 증상이 나타나지 않는 암. 첫 번째 유형의 경우 검진을 해도 초기 발견이 어렵고 두 번째 유형은 발견하더라도 치료가 불필요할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무분별한 검진은 오히려 불필요한 치료, 경제적 부담, 심리적 불안 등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과잉 진단의 충격적인 통계. 과잉 진단이란 증상이 없고 평생 문제를 일으키지 않을 질병을 발견하여 불필요하게 진단하는 것을 말합니다. 놀랍게도 한원식 교수의 발표에 따르면 유방암의 약 이십오 퍼센트, 전립선암의 오십 퍼센트 이상, 폐암의 이천이십오 퍼센트가 과잉 진단된다고 합니다. 특히 한국의 갑상선암 발생률은 미국보다 오 배 이상 높지만 사망률은 비슷합니다. 이는 실제로 위험하지 않은 갑상선암까지 과도하게 진단하고 있다는 증거일 수 있습니다. 모든 검사가 필요한 것은 아닙니다. 건강검진에서 자주 시행되는 특정 검사들은 증상이 없는 경우 불필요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심장 초음파 심장질환의 증상이나 위험인자가 없다면 일반적으로 필요하지 않습니다. 뇌씨티 심각한 두통이나 신경학적 증상이 없다면 불필요한 방사선 노출을 증가시킬 뿐입니다. 피이티 스캔 암 환자에게 주로 사용되며 일반 건강검진에는 적합하지 않습니다.
특히 씨티 촬영은 상당한 양의 방사선을 노출시킵니다. 한 번의 씨티 촬영은 약 십만 이백 개의 흉부 엑스선 검사와 동일한 방사선량을 노출시키며 이는 장기적으로 암 발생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제가 임상에서 만난 한 환자는 여섯 개월마다 전신 씨티 검사를 받았습니다. 그에게 이러한 잦은 씨티 검사가 오히려 암 발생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다고 설명했을 때 그는 매우 놀라워했습니다. 건강검진은 너무 자주도 너무 드물게도 아닌 적절한 주기가 중요합니다. 해시태그 해시태그 내시경 검사의 위험성. 내시경 검사는 위암이나 대장암을 조기에 발견하는 데 효과적이지만 침습적 검사이기 때문에 위험이 따릅니다. 대장 내시경의 경우 장천공, 출혈 등의 합병증이 발생할 수 있으며 드물게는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할 수도 있습니다. 내시경 시술자의 경험과 기술에 따라 결과가 크게 달라질 수 있으므로 검사를 받을 때는 반드시 우수 내시경실 인증을 받은 의료기관과 경험이 풍부한 전문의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용종이 발견되었을 때 제거의 필요성은 크기와 특성에 따라 다릅니다. 모든 용종이 암으로 발전하는 것은 아니므로 불필요한 제거로 인한 합병증 위험을 감수할 필요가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건강 불안과 과도한 검진. 현대사회에서는 건강에 대한 과도한 걱정이 오히려 건강을 해치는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건강 염려증이라는 용어가 있을 정도로 건강에 대한 지나친 걱정과 불안은 삶의 질을 저하시킬 수 있습니다. 건강검진을 자주 받는 사람들 중에는 검사 결과가 정상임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걱정하거나 미세한 이상 소견에 지나치게 불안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심리적 스트레스는 면역 기능 저하, 수면 장애, 우울증 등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실제로 한 연구에 따르면 건강검진에서 양성 결과 이상이 있다는 결과가 나왔다가 후속 검사에서 정상으로 판명된 사람들 중 상당수가 오랜 기간 불안과 스트레스를 경험했다고 합니다. 연령대별 정말 필요한 검사. 그렇다면 연령대별로 정말 필요한 검사는 무엇일까요? 근거 중심 의학에 따른 권고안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삼십 대 기본 혈액검사, 소변검사, 혈압 측정, 자궁경부암 검사 여성 이십 세부터 삼 년마다, 가족력이 있는 경우 특정 검사 추가 고려. 사십 대 기본 검사 혈당, 콜레스테롤 검사 십이 년마다, 위내시경 이 년마다, 유방촬영술 여성 이 년마다, 자궁경부암 검사 여성 삼 년마다, 오십 대 이상 위의 검사 대장 내시경 오백십 년마다, 골밀도 검사 여성 폐경 후, 전립선 특이항원 피에스에이 검사 남성 의사와 상담 후 결정. 암 검진 권고 등급에 따르면 어등급 강력 권장 자궁경부암, 대장암, B등급 권장 유방암, 폐암 고위험군, C등급 선택적 전립선암, D등급 권장하지 않음 췌장암, 난소암, 갑상선암, 고환암. 비용 대비 효과, 프리미엄 검진은 정말 필요할까? 많은 병원에서 제공하는 고가의 프리미엄 건강검진 패키지는 정말 필요할까요? 대부분의 프리미엄 패키지는 기본 검사와 함께 엠알아이, 전신 씨티, 피이티 씨티 등 비싼 검사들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증상이 없는 일반인에게 이러한 고가의 검사들이 모두 필요한 것은 아닙니다. 비용 대비 효과를 고려했을 때 자신의 연령, 성별, 가족력, 생활습관 등을 고려한 맞춤형 검진이 더 효율적일 수 있습니다. 모든 검사를 다 받는 것보다 자신에게 정말 필요한 검사만 선택적으로 받는 것이 현명합니다. 또한 건강검진을 받는 시기도 중요합니다. 연말은 건강검진의 성수기로 의료진이 바쁘고 검사 결과 확인이 지연될 수 있습니다. 가능하면 삼월부터 구월 사이에 검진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해시태그 해시태그 건강검진의 부작용과 위험성. 건강검진의 부작용은 크게 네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일. 물리적 부작용 방사선 노출, 내시경, 검사 중 합병증 등. 이. 심리적 부작용 불안, 스트레스, 건강 염려증. 삼. 경제적 부담 불필요한 검사로 인한 의료비 지출. 사. 과잉 진단과 과잉 치료 불필요한 치료로 인한 합병증. 특히 과잉 진단과 과잉 치료는 심각한 문제입니다. 갑상선암의 경우 초음파 검사가 보편화되면서 발견율은 급증했지만 사망률은 거의 변화가 없습니다. 이는 임상적으로 의미가 없는 미세 갑상선암까지 발견하여 불필요하게 치료하는 경우가 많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갑상선 절제술은 평생 갑상선 호르몬제를 복용해야 하고 목소리 변화 등의 합병증 위험이 있습니다. 이러한 치료가 정말 필요한지 신중히 고려해야 합니다. 건강검진에 대한 균형 잡힌 접근. 건강검진은 질병의 조기 발견과 예방을 위한 중요한 도구입니다.
그러나 무조건 많은 검사를 자주 받는 것보다는 자신의 연령, 성별, 가족력, 건강 상태에 맞는 적절한 검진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검진에 대한 균형 잡힌 접근을 위해 다음 사항을 고려하세요. 일. 국가 암 검진 프로그램과 근거 기반 권고안을 따르기. 이. 가족력, 생활습관 등 개인적 위험 요인 고려하기. 삼. 검진 결과에 대해 의사와 충분히 상담하기. 사. 불필요한 검사나 지나치게 잦은 검진 피하기. 오. 건강검진과 함께 건강한 생활습관 유지하기. 건강검진은 질병 예방의 한 부분일 뿐 건강한 생활습관, 균형 잡힌 식단, 규칙적인 운동, 금연, 절주, 스트레스 관리를 대체할 수 없습니다. 건강한 생활습관 최고의 예방법. 의학에서는 예방을 세 단계로 나눕니다. 일 차 예방은 질병이 발생하기 전에 예방하는 것으로 건강한 생활습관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이 차 예방은 질병을 조기에 발견하고 치료하는 것으로 건강검진이 이에 해당합니다. 삼 차 예방은 이미 발생한 질병의 합병증을 예방하는 것입니다. 가장 효과적인 것은 일 차 예방입니다. 아무리 좋은 건강검진 프로그램도 건강한 생활습관을 대체할 수 없습니다. 균형 잡힌 식사, 규칙적인 운동, 금연, 절주, 충분한 수면, 스트레스 관리가 건강 유지의 기본입니다. 특히 흡연자와 과도한 음주자는 생활습관 개선이 어떤 건강검진보다 더 중요합니다. 담배는 폐암뿐만 아니라 다양한 암과 심혈관 질환의 주요 위험 요인이며 과도한 음주는 간질환, 암, 고혈압 등 다양한 건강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전문의와의 상담 맞춤형 건강관리의 시작. 건강검진을 받기 전에 전문의와 충분히 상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의 건강 상태, 가족력, 생활습관 등을 고려한 맞춤형 검진 계획을 세울 수 있습니다. 또한 검진 결과를 해석하고 후속 조치를 결정할 때도 전문의의 조언이 필요합니다. 때로는 미세한 이상 소견이 임상적으로 의미가 없는 경우도 있으며 불필요한 추가 검사나 치료를 피하기 위해서는 전문가의 판단이 중요합니다. 건강검진은 의사와의 파트너십입니다. 검진 결과를 바탕으로 의사는 환자에게 맞는 건강관리 계획을 함께 세워나가야 합니다. 결론, 건강검진 현명하게 접근하기. 건강검진은 양날의 검입니다. 적절하게 활용하면 생명을 구할 수 있지만 과도하게 의존하면 불필요한 위험과 부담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건강검진에 대한 현명한 접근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 근거 기반 권고안에 따라 필요한 검사만 받기. 이. 적절한 주기로 검진받기, 너무 자주도 너무 드물게도 아닌. 삼. 검진 결과에 대해 전문가와 충분히 상담하기. 사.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함을 기억하기. 오. 건강에 대한 과도한 걱정보다는 균형 잡힌 시각 유지하기. 건강은 단순히 질병이 없는 상태가 아니라 신체적, 정신적, 사회적으로 완전한 안녕 상태를 의미합니다. 건강검진은 이러한 건강을 유지하기 위한 하나의 도구일 뿐 목적 그 자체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마지막으로 건강검진에 대한 결정은 개인의 가치관과 선호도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모든 가능한 검사를 받는 것이 안심이 될 수 있고, 다른 사람에게는 최소한의 필수 검사만 받는 것이 더 편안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정확한 정보를 바탕으로 자신에게 맞는 선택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응원합니다. 균형 잡힌 시각으로 건강검진을 현명하게 활용하시길 바랍니다.